오늘은 어떻게 한 푼이라도 더 아낄까요? 잔머리 쇼핑이 안내해드립니다. 잔머리 굴려서 할인 정보, 쿠폰 정보 다 알려드릴게요. 검증된 리뷰와 판매량을 분석하여 제품 추천해드리겠습니다. 5위입니다. LG 오브제 컬렉션 832L 양문형 냉장고는 세련된 디자인과 넉넉한 수납 공간으로 대만족입니다. 카드 할인으로 합리적인 가격에 구매 가능하며 쿠팡의 친절한 설치 서비스까지 누릴 수 있어 추천합니다. 4위입니다. LG전자 2도어 냉장고는 디자인이 깔끔하고 189L 용량으로 1인 가구에 적합합니다. 빠른 배송과 친절한 설치 서비스가 인상적이며 성능도 뛰어나 신선도를 오랫동안 유지합니다. 가성비 좋은 선택이에요. 3위입니다. LG전자 335L 냉장고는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으로 개인 사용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조용한 작동과 공간 활용도 훌륭하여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것입니다. 2위입니다. LG전자 디오스 오브제 컬렉션 832L 냉장고는 세련된 디자인과 넉넉한 수납 공간이 매력적입니다. 쿠팡에서 카드 할인으로 합리적인 가격에 구매할 수 있어 대만족. 1위입니다. 캐리어 클라윈드 피트인 냉장고는 효율적인 공간 활용과 세련된 디자인이 매력적입니다. 뛰어난 성능과 저소음 기능으로 쾌적한 사용이 가능해 가족에게 적합합니다. 실용성과 가격 대비 만족도가 높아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